안녕하세요. 충북 청주시 상당구 남일면 화당리에 위치한 토지 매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청주 도심지인 상당구청 부근에서 차량으로 대략 10분 정도면 현장에 도착이 가능했습니다. 토지 앞까지 교차 통행이 가능한 포장도로가 개설이 되어 있어서 차량 접근성도 매우 양호했는데요. 도로는 대부분 평지를 이루고 있어서 겨울철 차량 운행에도 별다른 어려움이 없어 보입니다. 군유지도로와 접하고 있어서 향후 도로 분쟁의 소지는 전혀 없는 토지입니다. 현재 지목은 답이고요. 현황상 지목에 맞게 벼농사를 짓고 있는 농지입니다. 현재 시점으로 지상 위에 별다른 지장물이 없기 때문에 소유권 이전에 문제될 만한 소지는 전혀 없습니다. 매도자 여건상 소유권 이전은 2025년 4월 이후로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고 매물을 살펴보셔야겠습니다. 토지대장에서 확인한 필지의 면적은 2417제곱미터입니다. 부정형의 모양을 가지고 있기는 하지만 전체적인 모양이 나쁘지 않고 평지를 이루고 있는 토지로서 법면도 없기 때문에 공부상 면적 전부를 활용 가능하고요. 옆쪽으로 위치한 국유지 구거를 점용하여 사용 중으로 토지주 말씀으로 실질적 사용 면적은 790평 정도라고 합니다. 도로 관계가 확실하며 앞쪽으로 배수로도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건축인허가에 큰 어려움은 없어 보이고요. 마을로 진입하는 길목이어서 전기와 통신, 수도 등의 기반시설 인입도 수월한 토지입니다. 전반적으로 평지를 이루고 있는 토지이고 도로와의 단차도 크지 않습니다. 정남향을 향하고 있으며 토지 전면으로 일조권 방해 요소도 전혀 없는 양지바른 터이고요. 토지 앞쪽으로 개활지가 펼쳐져 있어서 평지 토지임에도 조망권 확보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앞쪽 토지의 경우 도로보다 낮은 지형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 농업진흥구역으로 개발행위가 원활하지 않다는 점을 본다면 당분간은 현재 조망권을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주변 여건상 전원주택부지 또는 근린생활시설부지로 사용하기에 아주 적합해 보입니다. 주변 민가와도 적당한 거리를 두고 있으며 별다른 혐오시설도 없는 곳이기 때문에 커피숍이나 식당, 스튜디오 같은 근린생활시설 부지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상 충북 청주시 상당구 남일면 화당리에 위치한 토지 매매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